그래서 일단 스위치, 스위치는 어드레스 할당표 보시면 엑스 제로하고 피비 원 연결이 되어 있어서 컴 원 단자에다가 일단 플러스 연결을 할 거고요. 되도록이면 선 색깔 맞춰 주십시오. 엑스 제로에서 푸시 버튼 일 번, 우리 매번 하던 거니까. 선은 일단 두 개, 뭐 어드레스 할당표에는 여러 개 되어 있는데요. 오늘은 다는 안 할 거라서 두 개만 일단 결선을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푸시 버튼 일, 푸시 버튼 이. 그래서 스위치를 누르면 전기가 쭉 타고 들어가서 영 볼트로 빠져야 되니까 스위치 쪽의 컴 단자는 그라운드에 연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배선을 하실 때 이렇게 보면은 어, 입력부부터 연결하면 될 것 같은데 파란색을 결선을 하고 노란색을 결선하면 선이 늘어져서 여기 배선하기가 어려워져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여기 파란색을 여기서부터 연결해서 이렇게 하면은 여기에 파란색이 이렇게 늘어질 거 아니에요? 그럼 밑에, 밑에서 노란색을 또 꽂아야 되니까 번거로워진다고요. 그래서 노란색부터 연결할 거예요. 그런 번거로움이 있어서. 그래서 피엘씨의 출력단도 전부 다 플러스 컴을 잡을 거예요. 이유는 원래는 마이너스 컴을 잡아도 되는데요. 저 램프 플러스 마이너스 극성 때문에도 그렇고 여기 있는 램프 때문에 극성 때문에도 플러스로 잡은 겁니다. 플러스 잡아주시고 어드레스 할당표 보시면 아시겠지만 와이 이 점 영이 공급 실린더의 전진 솔밸브 라고 이렇게 어드레스 할당표에 돼 있죠. 그래서 와이 이 점 영을 공급 실린더의 전진 솔밸브에 연결을 한 거예요. 실제 이 시스템의 실린더 블럭은 어디, 솔레노이드 블럭은 어디 있냐면 여러분들 공압 밸브 아래쪽에 보시면 여기 매니폴드 블럭이 있습니다. 확인되셨나요? 맨 안쪽, 저쪽 안쪽, 그게 공급 실린더예요. 맨 안쪽이 공급 실린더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수동 버튼 한번 눌러보시면은 답이 나오는데 뭐 굳이 안 해보셔도 상관은 없고, 그래서 보시면은 양솔도 있고 편솔도 있고 이렇게 여러 개가 있죠. 맨 안쪽이 양솔, 그 공급 실린더, 그 다음이 이게, 그 다음 양솔이 송출 실린더, 그 다음 편솔이 가공 실린더, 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 지금 여기다 연결했다는 얘기는 공급 실린더에 있는 그 선 하나가 여기 나와 있는데 거기다 지금 연결한 거예요. 당연히 여기서 플러스로 시작해서 솔레노이드 밸브로 들어갔으니 솔레노이드 밸브를 거쳐서 나온 선은 컴 단자에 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쪽 컴도 어떻게 해요? 마이너스로 와야 되겠죠. 자, 지금부터는 이제 컴은 다 이쪽 컴도 연결했고 이쪽 컴도 연결했으니까 순차적으로 연결하시면 돼요. 이거 연결하고 쉬겠습니다. 와이 이십일은 공급 후진, 공급 후진 솔레노이드 밸브에 어드레스 할당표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와이 이십이는 송출 전진, 와이 이십삼은 송출 후진, 와이 이십사는 배출 전진 그렇게 돼 있을걸요? 어드레스 할당표에. 그러니까 이 외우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 순서대로 해놓은 게 맞겠죠? 그래서 순서대로 쭉 해놨어요, 제가. 와이 이십오 번은 배출 후진, 와이 이십육 번은 가공 하강, 이렇게 연결하시면 돼요. 실린더 어제 네 개 돌린 거랑 지금 똑같은 거예요. 단지 편솔 양솔만 다 바뀐 것 뿐인 거지. 이렇게 하면 이제 실린더 네 개에 대한 솔레노이드 밸브 결선이 끝난 거예요. 여기는 차례대로고요. 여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그 다음에 여기 하나, 가공 하강, 가공 하강이 하나. 요거 하나만 편솔입니다. 나머지 공급, 송출, 배출은 양솔이고요. 가공만 편솔이기 때문에 이렇게 어드레스를 구성을 해 놓은 거예요. 다 되셨을까요? 자, 이다음에는 입력부 결선, 센서. 당연히 오토 스위치 연결하기 위해서 연결을 할 건데, 플러스 연결해서 컴 쓰리에다 연결할 거고요. 그럼 안에 photocoupler를 거쳐서 엑스 십이 시그널이 공급 전진 오토 스위치에 labeling이 되어 있습니다. 엑셀표 보시면 그렇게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엑스 십일이 공급 후진 오토 스위치, 엑스 십이가 가공 전진 오토 스위치, 엑스 십삼이 가공 후진 오토 스위치, 엑스 십사가 송출 전진 오토 스위치, 엑스 십오가 송출 후진 오토 스위치, 엑스 십육이 배출 후진 오토 스위치, 아, 배출 전진 오토 스위치, 엑스 십칠이 배출 후진 오토 스위치. 당연히 센서 쪽도 마찬가지로 피엘씨의 입력, 입력 단자의 컴이 플러스로 연결이 되어 있으니 센서 쪽의 컴 단자 이것도 마이너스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너무 이쪽으로 오지 마시고요. 이거 어차피 마이너스 연결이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위에다 꽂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하면 실린더 네 개에 대한 배선이 끝난 거예요. 솔레노이드 밸브와 오토 스위치에 대한 배선이 다 끝난 겁니다. 피엘씨의 컴 쓰리, 컴 쓰리에다가 플러스를 연결하십시오. 플러스.
다 되셨나요? 그리고 이 중간에 나온 선 있죠. 세 가지, 되게 빨간색 단자, 초록색 단자, 노란색 단자 있는 선 있잖아요. 그거를 똑같이 아마 와이 삼십이 labeling에 빨간 적색 램프라고 되어 있죠. 네, 그래서 적색을 여기다 꽂으시면 되고, 적색 단자를, 그러니까 저는 이제 여기서 여기까지 꽂을 건데, 여러분들은 적색 단자가 미리 나와 있잖아요. 네, 그거를 그냥 와이 삼십에 꽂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주어 저기 황색 램프, 네, 황색 램프를 지금 단자 밑에 가운데 여기 세 개 나온 거 있잖아요. 검정색 단자까지 네 개 나온 거 있잖아요. 네, 그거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 빨간색은 와이 삼십을 다루시면 되고, 그리고 노란색 단자는 와이 삼십일에 연결을 하시면 되고, 어, 뭐 초록색 단자를 와이 삼십이에 연결하시면 됩니다. 당연히 플러스 컴으로 시작을, 이게 플러스로 시작했으니까 지금 검정색 하나 남았잖아요. 걔는 영 볼트에 연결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은 램프 세 개까지 연결이 끝난 겁니다. 공급, 전진, 가공 전진, 가공 후진, 공급 후진, 송출 전후진, 배출 전후진, 이 공정을 짤 거예요. 이러한 공정을 지금 프로그램을 짜려고 합니다. 이해되셨죠? 한 번만 푸시 버튼을 누르면 한 번만 동작하는 걸 짤 거예요. 한번 보세요. 그냥 푸시 버튼 일 번을 누르면 시작이고, 시작을 할 겁니다. 그냥 앞에 보세요. 타이프 치지 마시고요. 그래서 말 그대로 그냥 공급 실린더 전진이기 때문에 공급 전진이라고 이름을 붙일 거고요. 공급 전진하면 우리 실린더 돌릴 때 센서 체크했었죠? 그래서 앞에 컨트롤 C, 컨트롤 V에서 엔터 치고 진자만 지우시면 됩니다. 얘가 센서기 때문에. 이해되셨죠? 네, 공급 전진 다음에 가공 전진한다고 했으니까 가공 전진, 가공 전진, 가공 전진한 다음에 센서 체크해야 되겠죠? 엔터 치시고 진자만 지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에프 칠 번 가공 후진, 가공 후진 컨트롤 C, 컨트롤 V, 컨트롤 V, 후자 진자만 지우시고 가공 후진한 다음에 공급 후진, 그래서 에프 칠 번 공급 후진, 공급 후진했으니까 센서 체크해야 되겠죠? 후진. 그 다음에 송출 전후진 에프 칠 번 송출 전진, 에프 오 번 송출 전진, 컨트롤 C, 컨트롤 V, 컨트롤 V 진짜만 지우시면 되고요. 송출 후진 에프 오 번 송출 후진, 컨트롤 C, 컨트롤 V, 컨트롤 V 후자 지우시면 되고요. 이해되시죠? 무슨 얘기인지? 그러니까 타이핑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Labeling을. 그 다음에 배출 전후진 에프 칠 번 배출 전진, 배출 전진, 컨트롤 C, 컨트롤 V, V 진짜 지우시고 배출 후진 에프 오 번 배출 후진, 컨트롤 C, 컨트롤 V, V 이렇게 하면 이게 공정 종료가 되겠죠. 이해되시나요? 자, 공급 전진은 뭘로 자르면 되죠? 네, 공급 후진이 interlock 신호죠? 그래서 공급 후진. 가공 전진은요? 네, 가공 후진. 가공 후진은 자를 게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네, 마지막 어, 신호인 공정 종료 시그널로 자를 거고, 공급 후진도 공정 종료. 송출 전진은요? 송출 후진. 송출 후진은 자를 거 없으니까 공정 종료. 배출 전진은요? 배출 후진. 후진도 잘라줄 거 없으니까 마지막 신호인 공정 종료. 하고 자기 유지 끊어줘야 되니까 한 번씩만 하기로 했으니까요. 여기도 공정 종료로 잘라줄 겁니다. 그래서 이게 제어 프로그램은 끝난 거고요. 출력부 공급 전진 에프 칠 번 공급 전솔로 제가 이름을 붙여놨어요. 컨트롤 C, 컨트롤 V, 공급 후진, 얘는 공급 네, 후솔이겠죠. 그리고 송출 실린더가 양솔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공급 대신에 송출만 이름 바꿔주면 되죠. 이렇게 최소한으로 두 줄 또 카피해서 컨트롤 V 하시고 실린더 이름이 배출이죠. 두 줄 배출만 이름 바꾸시고 배출, 배출, 배출. 가공 실린더 하나 남았죠. 그래서 컨트롤 C, 컨트롤 V, 가공 전진, 가공 전솔로 이렇게 이름을 붙여놨습니다. 그래서 컴파일 하시고 프로그램 다운로드 하시고 실제 돌아가는 걸 확인을 해보면 이렇게 하면 보이겠네요.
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별거 없어요. 그러니까 어제 여러분들 실린더 네 개 돌렸잖아요. 그거나 이거나 뭐. 근데 이제 어제는 막 일렬로 되어 있으니까 잘 안 보이지만 공정 순서가 이제 여러분들 머리에 들어와 있다면은 눈에 딱딱 들어오죠. 이해되셨죠? 자, 요걸 짜시면 되겠습니다.